혼자서도 손쉽고 간단하게 조치할 수 있는 지니의 셀프 조치 매뉴얼. 지금부터 지인 도어 제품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도어 사용 중 도어 핸들의 잠금핀이 헐거워서 가끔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잠금핀을 핀 구멍에 맞춰 오른쪽으로 적당히 돌려주면 끝! 잠금 기능을 없애고 싶을 시에는 잠금핀을 왼쪽으로 돌려 빼내시면 됩니다. 순서대로 한 번 더 보실까요? 동일한 현상이 재발생하거나 셀프 조치가 어려운 경우 AS 접수를 통해 처리받으시기 바랍니다. 관리가 편한 지인, 도어 관리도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